어머, 너 정말 예전이랑 똑같이 늙어가던 사람 맞아? 주름 다 어디 갔어? 나도 모르겠어. 딱 하나 바꾼 게 있긴 한데. 요즘 친구들 모임에서 꼭 나오는 대화입니다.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졌는데 시술도 아니고 비싼 화장품도 아니라고 하니 다들 믿지 못하는 눈치죠. 그런데요, 그 변화는 정말 별거 아닌 아주 작고 소박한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요즘 아침에 거울을 보시면 어떤 기분이 드시나요? 아이고, 내 피부가 언제 이렇게 됐지 하며 깜짝 놀라신 적이 한두 번이 아니시죠. 세수를 하고 로션을 발라도 금세 피부가 당기고 화장을 해도 잔주름 사이에 끼어 오히려 더 도드라져 보이고 예전 같지 않아서 사진 찍는 것도 거울 보는 것도 영 내키지 않는다는 말씀을 요즘 진료실에서 정말 자주 듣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년 넘게 피부를 돌봐온 피부과 전문의 최하준입니다. 오랫동안 대학병원에서 환자분들을 만나 뵙다가 지금은 여러분의 피부 고민을 더 가까이에서 듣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준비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비싸고 어려운 방법이 아니어도 우리 일상 속 아주 작고 소박한 습관 하나만 바꿔도 피부가 거짓말처럼 달라질 수 있다는 그 소중한 비법을 많은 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사실 저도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예전 같지 않다는 것을 누구보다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피부 고민이 남일 같지 않고 제 일처럼 마음이 쓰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 마음에 깊이 남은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칠십사 세의 윤미정 어르신이셨는데요. 교수님, 이제는 정말 포기해야겠죠. 기미도 주름도 다 나이 탓이라는데 그냥 받아들여야 하는 걸까요? 저를 바라보시던 그 눈빛이 아직도 제 눈에 선합니다. 그분의 얼굴은 건조함으로 잔주름이 가득했고 볼 주변엔 오래된 기미가 짙게 퍼져 있었습니다. 하얀 피부라 더 도드라져 보이기도 했고요. 하지만 놀랍게도 불과 삼 일 만에 마법 같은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제가 슬며시 권해드린 요거트, 그리고 아주 흔한 재료 하나만으로 말입니다. 그리고 이 주가 지나자 주변에서 이런 말들이 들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어머님, 어디 시술 받으셨어요? 피부가 훨씬 환해지셨어요. 요즘 무슨 화장품 쓰세요? 전보다 열 살은 젊어 보이세요. 윤미정 어르신도 그제야 환하게 웃으시며 제게 그러셨습니다. 교수님, 사실 처음엔 설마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정말 되네요. 그 순간 저도 다시 한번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비싸고 복잡한 방법이 아니어도 단 몇 가지만 제대로 알고 꾸준히 실천하면 우리는 지금보다 훨씬 젊고 건강한 피부를 되찾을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그 소박하지만 강력한 비법을 아주 자세히 알려드릴 겁니다. 단돈 삼천 원, 단 삼 일. 여러분의 냉장고 속 이것 하나로 피부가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가는 놀라운 경험, 지금부터 그 감동적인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방금 들으신 윤미정 어르신의 놀라운 변화 정말 궁금하시죠? 그런데 이 기적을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피부가 왜 나이 드는지 그 진짜 이유부터 알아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피부 노화의 핵심 열쇠 지금부터 풀어드리겠습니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나는 딱히 나쁜 짓 한 것도 없는데 왜 자꾸 주름은 깊어지고 기미는 늘어날까? 이건 단순히 나이 탓만은 아닙니다. 여기엔 콜라겐이라는 아주 중요한 친구가 숨어 있습니다. 우리 피부의 약 칠십 퍼센트는 바로 이 콜라겐이라는 단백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콜라겐이 마치 우리 피부를 탱탱하고 쫀쫀하게 받쳐주는 든든한 기둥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나이가 들수록 이 콜라겐이 급격하게 줄어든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대체 얼마나 줄어들까요? 스무 대까지는 콜라겐이 아주 풍성해서 피부가 탄탄하고 생기 넘칩니다. 하지만 삼십 대부터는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들고 칠십 대가 되면 이십 대 시절의 절반도 안 되는 수준까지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젊었을 땐 생기 있던 피부가 나이가 들면서 이유 없이 축 늘어지고 잔주름이 점점 깊어지는 건 어쩌면 너무나 당연한 일이죠. 그런데 여기서 더 마음 아픈 사실은 콜라겐이 양만 줄어드는 것이 아니라 질까지 함께 나빠진다는 점입니다. 낡고 뻣뻣해진 콜라겐은 마치 오래된 고무줄처럼 한번 늘어나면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즉, 아무리 좋은 영양크림을 발라도 피부 속 든든한 기둥인 콜라겐이 무너지면 피부는 계속 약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어떠십니까? 혹시 여러분의 피부도 지금 이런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 귀한 콜라겐을 지키고 되살리는 비법은 어디에 있을까요? 놀라지 마십시오. 해답은 바로 여러분의 냉장고 속에 숨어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의 피부 속 든든한 기둥, 콜라겐을 되살리는 마법의 재료는 바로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를 먹는 게 아니라 얼굴에 바른다고요? 처음 들으면 좀 의아하고 낯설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지난 사십 년 동안 정말 많은 환자분들께 이 요거트팩을 권해드렸고 그 중에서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효과를 경험한 분들이 셀 수 없이 많았습니다. 최근 제 클리닉을 찾아오신 육십이 세 최미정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평소 피부가 무척 건조하고 이마와 볼 주위에 작은 주름이 촘촘하게 잡혀 있어서 늘 피부가 당기고 화장도 잘 안 받는다며 속상해하셨죠.
제가 요거트를 활용한 콜라겐 활성팩을 권해드렸더니 일주일 후 다시 오셨을 때 피부 결이 매끄러워지고 이마 주름도 많이 옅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 평범한 요거트가 그렇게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요거트 안에 들어있는 젖산 때문입니다. 이 젖산은 피부에 자극을 주지 않는 아주 부드러운 천연 유기산인데요. 우리 피부에 쌓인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녹여주면서 피부 깊은 곳까지 콜라겐이 새로 만들어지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젖산을 꾸준히 사용했을 때 피부 콜라겐 밀도가 평균 삼십삼 퍼센트나 늘어났다고 합니다. 이 수치는 비싼 레이저 시술을 받은 후에나 기대할 수 있는 효과와 비슷합니다. 두 번째, 요거트 속에는 수많은 유산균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유산균은 우리 피부에 좋은 균들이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염증이나 붉은 기를 가라앉히고요. 단백질은 피부의 기둥인 콜라겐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아주 좋은 재료가 되어줍니다. 쉽게 말해 젖산이 피부 속 콜라겐 공장을 깨우고 단백질과 유산균은 그 공장에 재료와 일꾼을 부지런히 공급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거트 하나로 이 모든 기적이 가능하다니 정말 놀랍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이 요거트의 효과를 수십 배로 끌어올릴 수 있는 황금 조합이 따로 있다는 사실, 과연 무엇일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거트의 숨겨진 힘을 최대로 발휘하게 해줄 제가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분들께 직접 권하고 효과를 검증한 피부회복 황금 삼중 조합입니다. 이 간단한 조합이 여러분의 피부를 어떻게 바꾸는지 지금부터 눈 크게 뜨고 봐주세요. 이 방법은 특히 세안만 하고 나면 피부가 금세 당기고 푸석푸석해지는 분들, 잔주름이 늘고 탄력이 사라졌다고 느끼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비싼 화장품이나 시술은 부담스럽지만 집에서 매일 조금씩 정성껏 관리하여 피부를 바꿔보고 싶으셨던 분들께 더없이 좋은 관리법이 될 것입니다. 이 황금 레시피를 만들기 위해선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 천연꿀 반 큰술, 그리고 알로에 soothing 젤 한 큰술이 필요합니다. 이 세 가지를 깨끗한 유리 그릇에 담고 잘 섞어 주셔야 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금속 스푼 대신 나무나 실리콘 스푼을 사용하는 겁니다. 꿀이나 알로에 속에 있는 좋은 성분들이 금속과 닿으면 상할 수 있거든요. 재료를 모두 넣으셨다면 시계 방향으로 삼십 번 이상 천천히 저어주세요. 거품을 내기보단 부드럽게 섞는 것이 중요합니다. 충분히 잘 섞였다면 완성된 팩은 냉장고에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잠시 넣어두면 좋습니다. 살짝 시원해진 상태로 바르면 피부의 열감을 내려주고 모공을 조이는 데 더 도움이 됩니다.
이제 팩을 바를 시간입니다. 미온수로 얼굴을 깨끗이 세안한 후 수건으로 물기만 살짝 제거해 주세요. 피부가 약간 촉촉한 상태에서 바로 팩을 발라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피부가 팩 속 좋은 성분들을 훨씬 더 잘 흡수할 수 있습니다. 바르는 순서는 어렵지 않습니다. 눈가, 입가, 이마, 턱선처럼 주름이 쉽게 생기는 부위부터 얇게 펴 바르고 나머지 부위도 골고루 얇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탄력이 떨어졌다고 느껴지는 곳은 조금 더 도톰하게 올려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편안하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휴식을 취해보세요. 오늘 하루 쌓인 피로를 풀고 마음까지 가라앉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겁니다. 그동안 여러분의 피부는 이 황금 조합 속 귀한 성분들을 듬뿍 흡수하고 있을 것입니다. 시간이 다 되면 미지근한 물로 아주 부드럽게 문지르지 마시고 손바닥 전체를 사용해서 아기를 다루듯 조심스럽게 마사지하듯 씻어내 주세요. 씻은 뒤에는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해 주시고 마무리로 평소 사용하시던 보습제를 바르신 후 그 위에 바세린을 쌀알 크기만큼 아주 얇게 덧발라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피부에서 촉촉함과 건강한 윤기가 살아나는 것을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조합만으로도 피부가 촉촉하고 윤기가 돌지만 만약 여러분이 기미와 잡티 때문에 특히 고민이시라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특별한 레시피가 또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에서 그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피부에 촉촉함과 탄력을 채우셨다면 이제 거울 속 칙칙한 그림자, 바로 기미와 잡티를 환하게 지워낼 시간입니다. 이게 정말 될까 싶으시겠지만 여러분의 냉장고 속 이 노란 보석이 그 해답이 되어줄 것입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가장 많이 겪는 피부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얼굴 여기저기에 생기는 갈색 반점들, 일명 기미입니다. 기미는 햇빛, 호르몬 변화, 피부 재생력 저하 등 여러 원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한번 생기면 쉽게 없어지지 않고 점점 더 넓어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기미나 잡티를 지우는데 정말 강력한 자연 재료가 있습니다. 바로 레몬입니다. 레몬은 피부에 아주 좋은 비타민씨가 정말 풍부한 과일입니다. 이 비타민씨는 우리 피부 속 멜라닌 색소가 만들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이미 진해진 색소는 옅어지도록 돕는 대표적인 천연 미백 성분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씨를 꾸준히 바르면 색소 침착이 이십삼 퍼센트에서 서른칠 퍼센트까지 줄어든다고 합니다.
여기에 요거트 속 젖산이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제거하면서 레몬의 미백 성분이 피부 깊숙이 더 잘 스며들도록 돕습니다. 즉, 요거트와 레몬의 조합은 피부 각질을 정리하면서 색소는 옅어지게 하고 얼굴빛은 한층 더 맑고 환하게 만들어주는 천연 미백 이중 효과 팩인 셈입니다. 경북 경산에 사시는 육십구 세 최윤정 여사님은 광대뼈 기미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습니다. 병원 시술 비용이 부담스러워 망설이던 중 이 팩을 일주일에 두 번씩 꾸준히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한 달 후 본인도 깜짝 놀랄 만큼 기미색이 연해졌고 딸이 엄마 얼굴이 훨씬 밝아지셨어요 라고 말해줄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 황금 레시피를 만들려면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세 큰술을 깨끗한 그릇에 담고 여기에 신선한 레몬즙 한 티스푼을 넣어 고루 섞어주면 됩니다. 중요한 점은 반드시 생레몬을 직접 짜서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시중에 파는 레몬즙에는 보존제나 다른 첨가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이런 성분들은 자칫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팩을 바르는 방법은 미온수로 세안 후 물기를 가볍게 닦고 얼굴에 얇고 고르게 펴 발라주세요. 특히 기미가 자주 생기는 이마, 광대, 콧등 부위는 더 신경 써서 발라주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기억하실 점은 저녁에만 사용해야 한다는 겁니다. 레몬의 성분은 햇빛과 만나면 피부가 예민해져 기미가 오히려 짙어질 수 있거든요. 해가 진 후 가능한 저녁 여덟 시 이후에 하시는 것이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다음날 외출 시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제를 꼼꼼히 바르셔야 합니다. 또한 레몬은 산도가 높아 사용량을 꼭 지켜야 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피부가 따갑거나 붉어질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궈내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자극 없는 보습제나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주면 피부가 훨씬 편안하게 회복될 것입니다. 기미와 잡티는 물론 칙칙한 얼굴빛까지 밝혀주는 요거트 레몬 팩. 이제 여러분의 피부가 한층 더 환해지셨다면 마지막으로 수분 폭탄을 투하하여 피부 속부터 꽉 채워주고 탄력까지 더해줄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주름과 기미를 위한 팩을 배우셨다면 이번에는 피부의 갈증을 해소하고 생기를 불어넣을 차례입니다. 특히 여름철 지친 피부, 푸석하고 탄력 잃은 피부 때문에 고민이셨다면 이 초록색 보물, 바로 오이가 여러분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 될 것입니다. 왜 하필 오이일까요? 오이는 무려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수분으로 이루어진 채소입니다. 게다가 비타민씨, 실리카, 카페산, 비타민 케이 등 피부 건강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영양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실리카는 콜라겐 생성을 도와 피부의 탄력을 되찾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요. 카페산은 햇빛 때문에 피부가 상하는 것을 막아주는 천연 항산화제로 작용합니다.
무엇보다 오이에는 피부를 즉각적으로 진정시키고 뜨거운 열감을 내려주는 강력한 쿨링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에어컨 바람에 피부가 건조해지고 햇빛에 노출되거나 피로가 쌓여 피부에 열이 오르고 붉어지는 일이 많지 않으신가요? 이럴 때 이 팩을 활용하면 단 이십 분만으로도 마치 얼음찜질을 한 것처럼 시원하고 촉촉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수분 가득한 팩을 만들려면 신선한 오이 반 개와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 두 큰술이 필요합니다. 좀 더 피부 탄력에 신경 쓰고 싶으시다면 천연꿀을 아주 소량만 추가하셔도 좋습니다. 먼저 오이 반 개를 껍질째 깨끗이 씻어주세요. 오이 껍질에는 실리카가 더 많이 들어있어서 절대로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이 팩의 핵심입니다. 이 오이를 강판에 갈아 약간의 알갱이가 남을 정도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너무 곱게 갈면 수분만 빠지고 너무 굵으면 피부에 바르기 어렵습니다. 갈아낸 오이를 고운 면포에 살짝 짜서 즙을 만들고 요거트와 함께 부드럽게 잘 섞어줍니다. 이렇게 만든 팩을 냉장고에 오 분 정도 넣어두었다가 사용하면 피부에 닿을 때 즉각적인 진정 효과가 훨씬 더 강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팩을 바를 때는 미온수로 세안 후 물기를 가볍게 제거한 피부 위에 이 오이팩을 골고루 발라주세요. 열감이 많은 볼, 이마, 코 주변에는 더 두껍게 올리고 목과 쇄골 라인까지 함께 바르면 더욱 좋습니다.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충분히 두었다가 미지근한 물로 살살 헹궈주세요. 피부가 촉촉한 상태에서 평소 사용하시던 로션이나 바세린을 얇게 덧발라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 오이팩은 즉각적으로 아, 시원하다 하고 몸으로 느끼는 효과가 가장 빠릅니다. 피부에 차가운 수분이 쏙쏙 스며들면서 열이 내려가고 붉은 기운이 사라지며 촉촉한 막이 피부를 감싸는 느낌까지 분명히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이제 세 가지 보물 같은 팩을 모두 만나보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드실 것입니다. 이 팩들을 어떻게 사용해야 가장 효과적일까? 이 질문에 대한 완벽한 해답, 그리고 피부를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은 다음 단계에 숨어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까지 꿀과 레몬, 오이와 요거트가 가진 놀라운 힘을 하나하나 확인해 보셨죠? 그런데 여러분, 진짜 마법은 이제부터 시작됩니다. 이 귀한 팩들을 어떤 순서로 써야 여러분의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지는지 그 완벽한 비밀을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팩은 단순히 피부에 뭔가를 바르는 것을 넘어섭니다. 이제부터는 피부 건강을 위한 나만의 루틴, 즉 소중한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아야 비로소 진짜 효과가 나타나는 겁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순환입니다. 하나의 팩만 계속해서 반복 사용하는 것은 피부에 좋지 않습니다. 피부도 반복되는 자극에 익숙해져 효과가 둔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팩 종류를 바꿔가며 피부에 새로운 자극과 회복의 리듬을 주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제가 권해드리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첫 번째 주에는 피부의 촉촉한 보습과 잔주름 개선에 좋은 요거트와 꿀팩을 사용하세요. 다음 두 번째 주에는 거뭇거뭇한 기미와 잡티 미백 효과를 위한 요거트와 레몬팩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어서 세 번째 주에는 피부를 시원하게 진정시키고 탄력을 더해주는 오이팩으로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주에는 팩을 잠시 쉬는 휴식 주간으로 정하고 이때는 수분크림과 바세린만으로 피부를 보듬고 회복에 집중하는 시간을 갖는 겁니다. 이렇게 삼 주간의 팩을 번갈아 사용하고 일주일은 쉬는 방식으로 한 달 루틴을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피부가 스스로 건강한 리듬을 찾기 시작하며 놀라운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팩은 도대체 언제 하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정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 이 시간대가 팩을 바르기에 가장 좋은 황금 시간대입니다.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는 우리 피부 세포가 가장 활발하게 재생되는 시간입니다. 이때 피부 온도도 살짝 올라가면서 우리가 바르는 영양 성분들이 피부 속으로 스펀지처럼 쏙쏙 흡수되는 최적의 시간입니다. 또한 이때는 피부 회복을 돕는 호르몬들이 활성화되면서 피부가 스스로 치유하고 복구하는 힘이 가장 강력해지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잠들기 한 시간 전쯤 마음도 몸도 편안해진 상태에서 팩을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팩을 다 끝낸 후에는 보습제를 바르시고 쌀알 크기만큼의 바세린을 아주 얇게 덧발라 주시는 것을 절대 잊지 마세요. 그래야 소중한 수분과 영양분이 피부 속에 오랫동안 머물 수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복잡하게 느껴지셨던 피부 관리가 훨씬 쉬워지지 않으셨습니까? 이제 여러분도 피부과 전문의처럼 내 피부를 스스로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일주일만 해보고 효과 없으면 그만둬야지 하는 마음으로는 절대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루 십오 분, 일주일에 두세 번이면 충분합니다. 단, 그 짧은 시간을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게만 하신다면 한 달 뒤 거울 속에서 예전보다 훨씬 밝고 건강하며 생기 넘치는 나를 분명히 만나게 되실 겁니다.
내 피부를 내가 사랑으로 돌본다는 이 루틴, 이제부터는 귀찮은 숙제가 아니라 내 삶의 소중한 일부로 받아들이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이 배우신 이 요거트팩 루틴은 화려하진 않아도 비싸지 않아도 매일매일 정직하게 피부를 바꿔나가는 작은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하려고 애쓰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으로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거울 앞에 선 자신이 정말 예뻐졌네 하고 미소 짓는 그날까지 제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부과 전문의 최하준이었습니다.